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갤럭시아머니트리 하고요. 그리고 갤럭시아에스엠 같이 묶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 같은 성격으로 지금 현재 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 중에서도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대장이고, 아무래도 결제 솔루션, 핀테크 쪽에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는 것은 이제 갤럭시아 머니트리이기 때문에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대장이고, 그리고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는 잘 아시다시피 이제 갤럭시아머니트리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가는 거죠. 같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주도고 SM이 부대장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 그 시대 조류 자체가 암호화폐 쪽으로 이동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더 강해지고 있어요. 트럼프 같은 경우가 암호화폐 육성 정책을 펼치는 거 잘 아시죠? 그리고 이번에 새 정권이 바뀌면서 이재명 대통령 시대에도 한국에서도 이제 스테이블 코인 발행, 이것을 지금 현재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보다 이 디지털 자산에 대한 관심이 엄청나게 높아졌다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갤럭시아 머니트리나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 그러니까 갤럭시아머니트리 기준으로 보면 과거에 2023년도에도 한 4더블 정도 시세가 났잖아요. 그리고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는 이것도 한 3더블. 그러니까 결국 이제 갤럭시아 머니트리나 갤럭시아에스엠 모두 공이 다 1500 정도의 폭발적인 시세를 과거에 냈단 말이에요. 이번에도 가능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끔 되는 그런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제가 대박주도 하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것도 꼭 참고로 하시고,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갈 거니까 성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들은 텔레그램 방에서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갤럭시아머니트리 입장, 갤럭시아에스엠 입장 이런 식으로 문자 주시면 여러분들 초대해드려서 같이 끝까지 갈 겁니다. 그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자, 제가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 바로 시대 조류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과거처럼 그냥 두렵게 여기기만 하던 그런 시대에서 좀 변화가 나오고 있다 이거죠. 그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고, 워낙 스테이블 코인 이재명 정부에서 요건까지 지금 현재 모멘텀이 되고 있는 거고, 뭐 난리가 아닙니다. 스테이블 코인 기대감에 엄청나게 많은 종목들이 이제 긍정적으로 시세를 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머니트리나 SM에 상당한 모멘텀 줄 겁니다. 수급을 보면은 머니트리 같은 경우가 외인 동향이 좀 좋죠.
그죠? 그리고 SM 같은 경우는 조금 혼재고요. 네, 그런 모습. 아무래도 SM 같은 경우는 이전 고점을 못 뚫었고, 지금 머니트리 같은 경우는 이전에 지난주 고점을 뚫어냈어요. 자, 머니트리가 대장, 그리고 SM이 부대장, 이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머니트리를 못 잡으신 분들은 좀 가격적인 압박 때문에 SM을 잡으실 수도 있지만, 여하튼 여러분들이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달린 거고, 결국 궁극적으로 큰 시세가 나면 같이 서너 배씩 튄단 말이에요. SM이나 머니트리나 요거는 이제 SM이에요. 같은 성격으로 튄다. 근데 SM이 아무래도 저가죠. 저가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이쪽으로 많이 좀 붙는 경향이 좀 있어요. 구미에 맞으시는 쪽으로 이제 하실 필요가 있는데, 그러나 일단 그 주가 방향은 머니트리가 주도하니까 머니트리를 보면서 매매하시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런 종목들이 항상 그 올라가는 척 하다가 한 번 더 크게 흔들고 크게 흔들어 놓고 또 가고 뭐 그런 패턴도 나타나고요. 여러 가지 케이스로 전개가 된단 말이에요. 지금은 물론 밀고 나가는데 이런 변곡점이 갑자기 나오기 때문에 이럴 때 제가 중간중간 정보와 판단을 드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은 아직 일단 몇백억가 나는지 그걸 좀 일단 관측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타임이라고 보고요. 여하튼 그 변수가 있는 것들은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정보 드리고 사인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갤럭시아머니트리 이렇게 문자를 주시거나 갤럭시아에스엠 이렇게 문자 주시면 끝까지 여러분들을 같이 갈 겁니다. 여러분들하고. 아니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도 좋아요. 갤럭시아머니트리 입장, 갤럭시아에스엠 입장, 네, 이렇게 주셔서 같이 한번 갑시다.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네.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할게요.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네, 요거 잘 들으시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대박주입니다. 대박주. 이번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 요거는 여러분 그 미래의 대세인 AI 섹터 종목을 제가 갖고 왔어요. 네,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1,000원에서 5,000원 선 정도 상간의 종목입니다. 예, 아무래도 그 일반 투자자님들이 부담이 작게 투자할 수 있는 정도죠. 예. 시총으로 따지면 한 700억에서 한 2,000억 정도. 예, 어떻겠습니까? 좀 가볍게 날아가는 속성이 좀 있겠죠. 네, 그런 속성을 갖고 있고, 투자 기간은 한 2 내지 3개월 선 정도로만 보세요. 네, 그 정도면은 충분할 듯 싶고, 자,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한번 여러분 그 차트를 한번 먼저 볼까요? 네, 차트를 한번 보면 여러분들이 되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차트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 모양입니다. 적당히 눌렸죠. 적당히 눌려서 주봉 차트상에 이런 정도 모습이라면 단기적으로 이제 바닥권 그 정도 상황이죠. 주봉으로 여기서 큰 대세 쌍바닥을 만들고 위쪽으로 쳤다가 눌림목, 그러니까 적당한 타이밍입니다. 적당한 타이밍에 지금 현재 상황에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이 정도 모양으로 생겨 있어요. 우리가 수급을 보면 외인 매집한 채로 주가는 지금 현재 거의 생바닥 근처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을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고요. 자, 그거 지금 현재는 목표는 더블 정도, 네, 요 정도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 대박주가 과연 어떤 기업이냐? 지금 현재 평가가 수조 원 정도 가치로 되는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입니다. 수조 원 가치 기업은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아니에요. 하지만 수조 원의 가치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건의 IPO 건이라든가 이 상장건의 상황이 결국 지금 현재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요건이 나오면은 슬슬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대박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투자한 기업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입니다. 그만큼 가능성이 엄청나기 때문에 투자를 했다는 거죠. 네, 수조원 가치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란 말이에요. 네, 이해가 되시죠? 네. 하반기나 내년 초까지는 상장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미 외국계 증권사가 자문사로 등장이 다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식탁에 올려만 놓으면 된다 이거예요. 네. 그리고 국내 굴지의 S그룹과 당연히 밀월 관계죠. 네, 밀월 관계를 갖고 있는 이 기업이 바로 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인 수조원 가치 기업입니다. 근데 여기에 지분 투자를 대량으로 한 게 이 대박주고요. 네. 그래서 특징적인 거는 미국 굴지의 그 모 기업의 대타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기업의 부품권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지금 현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국부 펀드가 대량으로 지금 현재 투자를 해 놓은 상태다, 이런 얘기죠. 그 정도. 근데 이 엄청난 기업에 수백억 지분 투자를 한 것이 바로 이 대박주예요. 그래서 투자사 중 국내 투자사 중에서 최대로 투자를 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전번 다 똑같은 전번입니다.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중간 그리고 보유하고 계실 때 AS까지 철저하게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큰 수익 내는데 제가 일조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꼭 대박이라고 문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